유희열 씨 리딩을 좀 해볼게요. 전 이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모르겠어요. 그냥 별로였어요. 항상. 사람들은 막 이 사람 되게 좋아하고 뭐 유희열에 뭐 막 이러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이 사람 뭐 하는 게 있는데 저는 별로였어요. 그런데 뭐 표절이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그 사람 느낌적으로 들어오는 거로 봐서는 저는 그 사람을 안 좋아했어요. 딱 사람을 봤을 때 저는 들어오는 느낌대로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 느낌으로 좋다 그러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느낌으로 아, 난 저 사람 싫어. 이유도 모르고 그러면 그 사람은 분명히 거의 안 좋아요. 99.99%예요. 거의 틀려본 적이 없어요. 거의. 이제 이 사람이 왜 내가 싫은지를 따지고 들어가는 거는 시간을 조금 두고 봐야죠. 말을 한 두세 번 해본다든지, 두세 번까지도 안 걸려요. 한두 번 해보면은 대충 에너지를 제가 느껴요. 이 사람이 누구지? 이건 윤석열은 아닌 것 같아요. 모르지. 그 집 집구석은 그냥 TV에 나오는 것도 더럽게 좋아하니까는 모르죠. 이 사람이 자기의 있던 위치를, 장소를 바꿨어요, 최근에. 그러니까 뭐 사무실을 옮겼다든지 다른 직장으로 옮겼다든지 아니면은 한 군데에서 또 다른 데로 뭐 이렇게 옮기는 어떤 변동이 있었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회사 사장인가 봐요, 아마. 사장하고 무슨 의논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게 있겠죠. 일이 터졌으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좀 활동을 못하게 될 거예요, 이 앞으로. 활동도 못하게 되고 굉장히 오랫동안 잘 나갔다면 이 앞으로는 내려가는 운세인 거예요. 쫙 빠지는. 또 이런 것으로 그 사람을 왜 좋아하는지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여태까지 한 번도 저 사람이 왜 좋지? 저는 그랬어요. 그냥. 한 번도 안 봤어요. 그 쇼를. 거만해 보였어요. 제일 처음 들어온 말은 거만하다. 오만하고 거만하다. 그리고 사람이 냉혹하다. 그 사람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은 제 말이 거의 틀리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제가 이러니까 웬만한 사람들을 사귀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친구로서도. 다 보여요. 빤히 유리알처럼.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정말 좋은 사람 아니면 제 곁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은 진짜 좋은 사람들만 있는 거예요. 정말 좋은 사람들만. 그리고 이 사람 굉장히 큰 변화 올 거예요. 앞으로. 지금이 큰 변화라는 줄 알지만 아니에요. 더 큰 변화가 와요. 그리고 법적인 어떤 문제로 재판에 간다든지 재판을 받는다든지 조사를 받는다든지 약간 그렇게 돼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지고 걱정이 산더미처럼 늘어나요. 연결돼서 다른 문제가 생긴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 사람이 누군가를 속였단 말이에요. 속이고, 근데 선카드가 나왔어요. 바로 뒤에는. 조심해야 돼요. 위험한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좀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고. 그런데 제가 이 카드들을 보니까 그 고비를 넘기고 난 뒤에는 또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 사람 왜 좋아해요? 볼 게 뭐가 있다고? 글쎄, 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laughs> 아, 이 사람 리딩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아요. 이 사람이 좀 감방에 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조사를 굉장히 오랫동안 받게 돼요. 왜 윤석열하고 한동훈이 둘이 나왔을까? 난 이게 너무 이상해요. 왜 이 사람 리딩에 저 사람들이 나왔을까?
그게 mind boggling이에요. 이 사람이 현재 상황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버렸어요. 도중 하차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인생에 큰 전환기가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이 앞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지금과는 또 다른 어떤 큰 사고, 인생의 기반이 다 흔들리는, 세상이 뒤집어지는, 자기의 세상이 다 뒤집어지는 그런 변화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이 사람이. 그리고 뭐 술을 먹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사람. 뭐 술로 그냥 막 뭐 나날이 보낸다든지 이렇게 돼요. 막 술 퍼먹고 막 아니면은 막 행패 부리고 집에서. 안 그렇게 보이기는 하는데 사람 속은 몰라요, 여러분. 그리고 따돌림을 받게 된다든지 조사를 오랫동안 받게 된다든지 이게 혼자서 생각을 해야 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엄청나게 비난을 받게 되는 일이 생겨요. 지금 받게 된 과거가 아니에요. 이거는. 테로는 항상 미래예요. 그래서 제가 올려놓으면 어떤 분들이 아 이게 과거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네? 아니에요. 미래예요. 미래. 미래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이거는. 과거에 벌어진 건 벌어진 거는 이미 사라졌어요. 여기 없어요. 이 리딩에. 미래예요. 이건. 그러니까 더 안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이 생긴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또 다른 비밀이 터져나와요. 또 다른 어떤 이 사람이 했던 일들 터져나오게 돼요. 뭐 돈에 관한 일이라든지 뇌물이라든지 하여간 뭐 좀 하여간 그런 쪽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 생활이 너무 너무 그 많은 것들에 지치게 돼요. 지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삶에 회의가 드는 시간들이 오는 거예요. 활동을 크게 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좀 지나야 될 거예요. 한동안. 그런데 한동안은 이 사람 정말 좋지 않아요. 여기까지 유희열 씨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